감점도 2배라 그래서 감점도 2배.
감점도
감점도 2배. 퇴근하십시오.
퇴근하겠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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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근하겠습니다. 들어오시고요. 맨날 야근이야. 그쪽은 맨날 야근이야. 퇴근하십시오.
네 명이야? 괜찮아.
아, 네 명이야?
야, 너넨 기다려.
박수 세 번 시작! 앉으시고. 저희는 아직 퇴근을 안 해봤어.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. 박수 세 번 시작! 박수 세 번 시작! 퇴근하세요.
퇴근하겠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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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명 들어오세요. 자, 스톱! 잠깐만. 여기 지금 2명 남은 건가요? 네. 여기는
세 명.
아, 이렇게.
여기 셋. 저기 다.
다 야근이야.
그러지 말고 막판에 동시에 다 일어나버려. 1등 해버리는 거야. 그럼 감점을 두 배로 먹으면 되잖아. 자, 퇴근하십시오.
퇴근하겠습니다.
퇴근하겠습니다.
퇴근하겠습니다. 나랑 같이 가려는데.
아, 뭐야. 막 잘했어요. 막. 2명 찾겠어, 2명. 자, 4명, 2명, 2명, 1명, 2명이네. 자. 뭐 이렇게 막 뛰는데? 퇴근하십시오. 퇴근하겠습니다.
퇴근하겠습니다. 퇴근하겠습니다. 퇴근하겠습니다.
아깝다, 아깝다.
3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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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명.
좋아, 빨리.
들어왔으면 여기가 1등인데. 오케이, 했어요. 자,
저희 끝났어요.
끝났어요.
아, 여기가 1등이야?
네.
끝났는데.
끝났어요.
아, 뭐예요 도대체? 사진 찍는 사람이야? 게임하는 사람이야?
퇴근했어.
퇴근했어?
어.
다 끝났어.
오케이, 플러스
네.
마이너스 받았어.
200점. 그리고 지금 몇 명 남았죠? 퇴근 안 하신 분? 하나, 둘, 셋.
걸린 사람들은 안 하고.
아직 아무 말 안 했거든요. 퇴근하십시오.
퇴근하겠습니다.
오케이. 오케이. 플러스 100점. 오케이. 여기 퇴근했어. 오케이. 퇴근해도 돼. 퇴근해도 돼. 자! 우르사 손.
우르사.
우르사 4명. 우르사 손 다시 손.
손.
4명. 뚫어져 손. 손.
야, 너 어딘데 왜 안 들어?
뚫어져도 4명.
아, 그래.
야, 손.
야, 손.
나 손. 나 손. 나 셋. 다시. 야, 손.
세미야.
야, 넷. 잠깐만.
야잖아.
너 손 들어야 돼.
그럼 넷, 넷, 넷이야?
어.
그러면 셋. 플러스 100점.